어, 많이 졸리시지요? 옆에 분하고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은 꽃보다 아름답습니다 라고 인사하겠습니다. 내 자신과 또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교회가 또 성숙하게 변화되길 원하는 마음이 우리 안에는 다 있습니다. 그러나 그 변화는 바로 하나님의 방법과 또 하나님의 때가 있습니다. 어떤 사건을 통하여서 급작스럽게 갑자기 이렇게 변화가 되기도 하고, 또한 점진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우리의 삶에 또한 변화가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방법과 또한 하나님의 때가 있음을 믿고 또한 인내하면서 버티면서 견디면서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께로 전진하고 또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 안에 좋은 일들만 일어나기를 원하고 또 바라고 기도하지 않습니까? 또 좋은 곳에 가서 좋은 음식을 먹기를 원하고 또 좋은 환경에 가서 여행을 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하나님, 예루살렘 같은 곳만 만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 많은 사람들이 찬양이 있고 영광이 있고 그러한 곳에만 나를 좀 거하게 해주십시오 라고 우리가 기도할 때가 얼마나 참 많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한 사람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또한 인도하시기도 합니다. 여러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한번 경험해 보셨습니까? 그때는 이성적으로 잘 판단이 들지 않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곳에서 또한 간절히 하나님을 찾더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의 문제들을 해결해 주시는 경우도 있지만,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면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하지 않아 주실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이 예루살렘 같은 곳에서 또 갈릴리 지역으로 또 우리를 인도하시기도 합니다. 오늘 성경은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다 함께 십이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요한이 잡혔음을 들으시고 갈릴리로 물러가셨다가. 아멘. 지금 상황은 세례 요한이 체포당하고 감옥에 지금 이제 갇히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목이 잘려서 세례 요한은 결국 죽게 됩니다. 세례 요한이 죽게 된 이유가 무엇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그 당시에 그 분봉왕이었던 이 헤롯 왕, 이 헤롯이 자기의 동생의 아내를 억지로 자기의 아내로 빼앗아서 그렇게 어, 나쁜 행동을 하게 되지요. 그런데 이것에 대해서 그 주변에 아무도 이 헤롯에게 잘못을 이야기한 사람이 없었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두려웠으니까요. 왕의 권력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세례 요한이 이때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이것은 죄다라고 말하지요. 그러니까 이 헤롯은 얼마나 이 세례 요한이 미웠겠습니까? 그런데 그 다음 사건이 뭐냐면 헤롯의 딸이 이제 딸을 통해서 잔치가 벌어지는데 너는 무엇을 원하느냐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세례 요한이 이제 갇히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 머리를 잘려서 결국 죽게 되지요. 오늘 본문은 아직 세례 요한이 죽기 전입니다. 세례 요한이 체포당했을 때의 일입니다. 이때 예수님은 과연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예수님의 길을 예비했던 사람이고 또 예수님을 준비했던 사람이고 또 예수님께 결국에는 세례를 베풀었던 사람이 누구입니까? 세례 요한이지 않습니까? 이런 사람, 옳은 소리를 했다가 지금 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죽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살려주셔야 되는 것 아닙니까? 아니면 예수님께서도 공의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이시니까, 공의의 하나님이시니까 이 세례 요한처럼 똑같이 그렇게 이것은 죄다라고 말씀하셔야 되는 게 아닙니까? 근데 오늘 본문은 좀 이상합니다. 성경에 보니까 어디로 물러가셨어요? 갈릴리로 물러가셨습니다. 오늘 말씀은 왜 예수님께서는 세례 요한을 이렇게 나몰라라 하고 어떻게 갈릴리로 갈 수 있단 말인가 라고 이렇게 도덕적으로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예수님이 힘이 없어서 권력이 없으셔서 그래서 갈릴리로 도망가셨다고 정치적으로 이렇게 해석해서도 안 됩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이 여기에 숨겨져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첫 번째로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은 항상 앞만 보며 전진하고 항상 나가야만 하는 것이 아니랍니다. 어떠한 경우에는 뒤로 이렇게 물러나야 할 때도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반드시 있었으면 하는 기도가 우리들에게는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나서 보니까 하나님이 그때 주셨더라면, 아, 내가 구했을 때 하나님이 이거 주셨으면 내가 큰일 날 뻔했다 라고 생각한 적이 없으십니까? 저는 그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살아갈 때마다 항상 하나님의 방법과 때가 있다는 것을 믿고 신뢰하면서 고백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를 정금과 같이 사용하여 주실 때도 우리를 연단하십니다. 고통이 없지 않습니다. 고난이 없지 않습니다. 우리를 연단하십니다. 열여덟 번 재련을 하시고 스물네 번을 전, 재련하시고 우리를 그렇게 정금같이 다듬고 다듬어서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함께하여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환경에 어려움이 닥치면 좀 마음도 어렵죠? 두렵죠? 마치 꽃이 꺾이면 이 꽃은 어떨까요? 아파요. 꺾이니까요. 여기에 꺾이신 분들이 참 많습니다. 질병 가운데 또 건강 가운데 꺾이면은 이렇게 안 아플 수가 없습니다. 아픕니다. 그런데 방향이 바뀌지 않습니까? 바로 예수님을 바라보는 방향으로 바뀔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뜻을 돌이키고 예수님을 바라보는 방향으로 바꾸시고 재련하시고 단련하시고 그리고 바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주십니다. 이것을 아는 사람들은 물러날 때 물러날 줄 압니다. 물러난다고 한다는 사실은 어떤 의미일까요? 타협하고 도망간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바로 어떨 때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침묵해야 될 때가 있고 또한 참아야 될 때가 있고 어떨 때는 신호등처럼 멈춰야 될 때가 있단 말이지요. 오늘 말씀에 보면 그래서 우리가 예루살렘에서만 거주하는 것이 하나님의 방식이 아니라는 것이죠. 어떨 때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면서 인내하면서 갈릴리에 거주해야 하고, 어떨 때는 우리가 또한 침묵해야 되고 멈춰야 하고 물러서야 할 때가 분명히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런 때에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섭리를 기다리며 인내하고 버티고 견뎌야 합니다. 이것이 성도의 인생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얻어내려고 앞만 보며 달려가고 또한 하나님을 이용하여서 내가 원하는 것을 얻어내려고 하는 것은 기독교의 정신이 아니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십니다. 이것은 개혁해야 될 내용이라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우리 예수님을 보십시오. 갈릴리로 물러나셨습니다. 물러나신 장소가 어디예요? 갈릴리 지역입니다. 다 같이 십삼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나사렛을 떠나 스불론과 해변에 있는 가버나움에 가서 사시니. 갈릴리는 이 북부 지역입니다. 그리고 또한 갈릴리 안에 있는 곳이 바로 가버나움입니다. 이 가버나움은 바로 스불론과 납달리 지경 해변에 있는 곳이라고 성경은 자세하게 지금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자세하게 기록한 의미가 있다는 것이죠. 갈릴리 지역 바로 위에, 북부 지역의 위에는 어떤 제국이 있습니까? 강성한 제국인 앗수르 제국이 있습니다. 그 앗수르 제국이 전쟁을 일으키고 또한 쳐들어오면 가장 먼저 쳐들어갔던 데가 어디일까요? 바로 갈릴리 지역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갈릴리 지역은 가장 큰 피해를 보는 지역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땅은 어떤 땅이었을까요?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고통의 땅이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빛이 없는 땅이었고 가난한 땅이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그 땅은 피가 이렇게 섞일 수밖에 없는, 그 혼혈이 될 수밖에 없는 지역이었을 것입니다. 바로 천대받는 땅이었죠. 그래서 십오 절 하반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방의 갈릴리여. 사실 이방의 땅이 아닌데 지금 이방의 갈릴리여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구도 가기 싫어했던 이런 땅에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 거하지 않으시고 갈릴리로 물러가셨습니다. 이 내용이 이미 예언되어져 있어요. 이사야 구 장 일 절의 말씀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예언되어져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이 갈릴리 지역과 비슷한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그 당대에 소외받고 천대받고 어려운 사람들, 가난했던 사람들, 창기와 어린아이와 죄인들, 고아와 과부겠죠. 그리고 바로 우리가 닮았습니다. 예수님 처음 믿었을 때를 여러분들 한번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정말 사회적으로 잘 나갈 때, 또한 모든 것이 안정될 때 예수님을 영접하셨습니까? 제가 새가족을 이 년 하면서 느끼는 것이 있습니다. 새가족들이 왔을 때는 다 문제가 있어서 와요. 목마름을 갖고 옵니다. 교회에 어려움이 있어서 수평이동으로 오기도 하고, 또한 질병의 문제 때문에, 암 때문에 또 갈급한 심정으로 오기도 하고, 자녀의 문제 때문에 갈급한 마음으로 저희 교회에 오기도 하고요. 다 여러 모양으로 어려워서 교회에 찾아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여러분들도 힘들 때, 여러분들이 길이 안 보일 때 갈릴리 지역과도 같은 상태에서 예수님을 영접하고 나의 구주, 나의 예수님으로 믿지 않으셨습니까?
그런데 이 갈릴리는 이제 예수님의 사역의 주요 무대가 되어버립니다. 복음이 점점 확장되는 땅으로 변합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렇게 천대받고 고통받는 가난한 땅, 바로 세속적인 땅이, 그 땅에 예수님께서 들어가시면 빛이 비춰줘서 그곳이 바로 중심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인생은 갈릴리와도 같은 존재입니다. 세상 풍조에 이리 휩쓸리고 저리 휩쓸리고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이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러한 갈릴리 같은 곳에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물러나셔서 우리에게 찾아오시면 우리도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 구 장 일 절 이하를 보면 천대받고 그 고통받는 땅이라고 말하고 그 갈릴리 땅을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영광, 영광이 있는 땅으로 영화롭게 만들어 주신다고 이미 약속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 약속의 말씀이 예수님을 통해서 성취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십육 절 말씀을 보십시오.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갈릴리 같은 우리의 인생에 예수님을 만나면 영광의 나라가 될 것이다. 영화롭게 만들어 줄 것이다. 이 약속의 말씀을 예수님께서 성취하여 주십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물러난 곳에 바로 하나님의 섭리와 역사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되고 깨닫게 됩니다. 그 당대의 영적인 중심지는 어디였습니까? 예루살렘이었습니다. 주님은 그곳으로 가지 않으셨어요. 중심으로 가지 않으셨어요. 천대받고 소외받는 곳으로 물러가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을 영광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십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결국에는 누구를 만납니까? 기가 막히게도 예수님의 제자들을 만나게 되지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주권이고 하나님의 섭리이고 하나님의 역사인 줄로 믿습니다. 혹시 대구 남구 봉덕동 출신의 영화감독 중에 가장 유명한 영화감독을 아시, 알고 계십니까? 봉덕동 사시는 분들은 아셔야 되는데, 봉자가 들어갑니다. 봉준호 감독입니다. 기생충의 영화를 보신 분들은 알 수 있을 거예요. 거기서 가장 중요한 명대사가 하나 나옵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바로 이, 이 내용입니다. 아들아, 너는 다 계획이 있었구나 라고 아빠가 얘기합니다. 하, 이 영화를 보면서, 이 명대사를 보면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하나님은 다 계획이 있으시구나. 하나님은 다 계획이 있으세요. 여러분을 갈릴리 땅으로 보내신 것도 하나님이 보내신 것입니다. 혹시 우리가 갈릴리 상황에 있는 분이 계십니까? 또 고통받고 또 힘들고 질병으로 어려운 분이 계십니까? 하나님 계획 가운데 여러분들을 물러나게 하신 것이라고 믿습니다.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멈춰서야지요. 그리고 내가 하나님 뜻 안에서 내가 바르게 믿음 생활하고 있는지 나 자신을 되돌아봐야 합니다. 그리고 그곳이 좋은 땅이 아니고 힘든 땅일지라도 가난한 곳일지라도 예수님을 그곳에서 만난다면, 그리고 예수님의 빛이 우리에게 비춰진다면 갈릴리와 같이 그렇게 좋지 않은 땅이 바로 우리들일진데 좋지 않은 땅이 좋은 땅으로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자신이 또한 그런 우리의 가정이, 그리고 우리 제일교회가 그러한 갈릴리가 중심이 되었듯이 그런 중심이 되는 우리 교회가 또 우리 가정이 저희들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종교개혁 주일이지 않습니까? 저는 루터의 인생도 이런 인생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물러난 뒤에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어요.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습니다. 루터는 천오백십칠 년도에 구십오 개조의 박박문을 게시합니다. 그러자 교황이 난리가 났고 사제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처음에는 무시했다가 점점 일이 확장이 되는 겁니다. 더 커지니까 사 년 후에 그 보름스 회의가 열리죠. 여기에서 루터를 어떻게 어, 심판하죠? 직접 교황이 추방 명령을 내립니다. 추방 명령이 뭐냐면 한마디로 사형 선고를 내린 겁니다. 그러니까 제국 추방령은 이제부터 아무나 누구나 이 루터를 뭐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죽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죽여도 된다는 거예요. 그때부터 루터는 파리 목숨인 거죠. 그동안 루터를 싫어하고 또 시기했던 그 많은 사람들이, 그 사제들이 이제 죽일 수 있는 것입니다. 이때 보름스 회의가 이제 끝났습니다. 그리고 마치고 나오다가 이 루터는 이제 납치를 당합니다. 알고 봤더니 납치가 아니었어요.
자작극이었습니다. 루터를 보호하기 위하여서 루터 편이었던 프리드리히 선제후라는 사람이 이 루터를 빼내준 것이었습니다. 빼내서 바르크 부르스라는 성에 숨겨줍니다. 그리고 거기서 하나님의 계획과 거기서 이제 하나님의 그 물러나신 은혜가 있어요. 물러나게 하신 은혜가 있고 역사가 이제 일어납니다. 루터가 구십오 개조 반박문을 이제 게시한 뒤로는 바쁘게 이제 개혁을 위해서 바쁘게 사람들을 만나면서 왜 기독교가 이렇게 세워져야 하는지, 왜 성경이 중요한지, 성경의 그 원어의 그 말씀대로 왜 살아가야 하는지 이렇게 사람들을 만나느라고 바빴습니다. 그런데 여기 성에 물러난 뒤로는 성경을 이제 번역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종교개혁이 이제 본격적인 제이 라운드가 이제 시작됩니다. 한번 사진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이곳이 어디냐면 바로 바르크 부르그라는 성입니다. 천혜의 요새입니다. 마치 이 성이 저희 교회 같은 규모인 것 같아요. 그런데 이 교황의 군대가 함부로 들어올 수 없는 천혜의 요새입니다. 또 이 성이 너무 외진데에 있어서 사방이 다 숲으로 돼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누가 봐도 사람이 올 거다라고 생각할 수 없는 외진데에 있는 성입니다. 여기에 누가 숨어 있었다고요? 루터가 물러나서 이곳에 숨어 있는 것입니다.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다음 그림이요. 내부에 이제 루터가 썼던 방입니다. 여기에 숨어 있었어요. 루터가 이 방에서 무엇을 했을까요? 일 년 동안 성경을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근데 아무것도 없지 않습니까? 이곳에 한번 보십시오. 책상 하나, 의자 하나 있어요. 벽에 잉크 자국이 많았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사단이 너무나도 이 성경 번역하는 것을 방해해서 일주일에 한 번씩 너무 이렇게 힘들어서 잉크를 벽에다가 이렇게 뿌렸다고 합니다. 그 정도로 고되고 고통스러웠어요. 힘들었어요. 그런데 카톨릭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니까 성물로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기에 옆에 있는 벽에 있는 잉크를 사람들이 와서 다 떼어갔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성물들을 굉장히 숭배하는 카톨릭 신자들이 아닙니까? 벽도 뜯어갔다고 합니다. 지금 여기에 없지만 여기에는 또한 장칼도 숨겨놓았다고 합니다. 왜 숨겨놓았을까요? 자객이 언제 들어올지 모르니까요. 그런데 이러한 어려운 가운데 루터는 바로 성경을 천오백이십이 년에 구월 성경이 나옵니다. 이 구월 성경이 의미가 굉장히 큽니다. 최초의 라틴어가 아닌 자국어 성경이에요.
권위를 최고로 중시하던 이, 이때 당대에 라틴어가 아니고 또한 속된 문자인 독일어로 이렇게 성경을 번역해서 쓰니까 루터를 죽이려고 얼마나 노력했는지 모릅니다. 혈안이 되었죠. 그런데 구월에 성경이 나온 의미가 있습니다. 한번 다음 그림 한번 봐주세요. 이때 당시에 화폐 단위가 굴덴입니다. 굴덴. 일 굴덴이 바로 노동자의 이 주, 삼 주 어, 주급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한 백만 원쯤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필사본, 필사본 성경 한 권이 얼마냐면 대략 한 오백 굴덴이라고 합니다. 오백 굴덴이면 우리나라 돈으로 지금 어, 환산하면 한 얼마 정도 될까요? 오억입니다. 오억. 아, 저만 놀래죠. 성경 한 권 필사본이 오억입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이 오억짜리 성경이 집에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교회에 이 성경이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웬만한 성당에는 이게 없는 거예요, 성경이. 그러니까 사제들은 어떻게 그러면 가르쳤을까요? 교황이 가르치는 대로 윗사람한테 들어서 들어서 이제 설교를 하는 겁니다. 해석은 다 누가 하는 거예요? 교황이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억짜리 성경을 누가 가지고 있겠습니까? 그것을 누가 읽겠습니까? 그런데 그것을 얼마에, 지금 이 구월의 성경을 얼마에 내놨느냐가 중요합니다. 구월 성경은 한 권의 가격이 한 얼마 정도 될까요? 백오십만 원 아니고요. 좀 더 쓰십시오. 백오십만 원입니다. 백오십만 원. 그러면 여러분, 오억짜리 성경을 백오십만 원에 살 수 있다면 여러분들은 사시겠습니까? 안 사시겠습니까? 좀 쓰십시오. <laughs> 그달에 삼천 부가 다 팔렸습니다. 루터 당시에 기가 막히게도 이 당시에 금속 판화가 나오게 됩니다. 인쇄 기술이 발명되게 됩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지 않습니까? 구텐베르크를 통해서 인쇄술이 발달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기가 막힌 이 계획과 섭리 가운데 이 성경이 다 팔리게 되지요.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코로나로 이 주간 격리되어 있을 때 이 주만 격리돼도 얼마나 힘듭니까? 그런데 루터는 일 년간 격리되면서 물러나면서 번역을 하면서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얼마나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였겠습니까? 오죽하면 잉크를 그렇게 사단아 물러가라 하고 이렇게 뿌렸겠습니까? 그런데 루터는요, 그것을 견뎌냈어요. 버텨냈습니다. 하나님께서 물러나게 하여 주셨지. 그리고 성경을 한 장 한 장 번역하면서 그 다음에 계속해서 성령의 충만함을 얻지요. 그리고 그때부터 감당할 수 없는 믿음의 사람으로 하나님께 쓰임받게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 성경을 갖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루터를 물러나게 하셔서 성경을 번역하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지금은 성경을 오억이 아니라 백오십만 원이 아니라 이만 원, 삼만 원이면 사지 않습니까? 호텔에 가도 성경은 있습니다. 기도원 사역팀이 얼마나 사역을 잘했던지 학교에 가도 성경이 있고 저희 교회에도 다 비치가 되어 있지 않습니까? 또한 핸드폰 어플에도 성경이 다 있지 않습니까? 물러난 곳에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우리가 이러한 혜택을 받고 있는데, 우리는 성경이 이렇게 많으니까 성경의 가치를 모르고 있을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갈릴리로 물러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었어요. 그리고 루터를 바르크부르크라는 성에서 일 년 동안 성경을 이렇게 번역하게 하신 것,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인 줄로 믿습니다. 물러난 곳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빛이 비춰주면, 가난한 공부의 농부의 아들로 태어난 이 루터, 귀족도 아니었고 천민이었던 루터를 그 당대의 강력한 세력인 교황의 그 부패했던 세력과 싸우게 하여 주시고 또 성경을 있는 그대로 번역하고 종교개혁을 일으키게 했던 하나님의 은혜, 또한 갈릴리와 같은 우리를 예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믿음으로 그 빛이 비춰졌을 때 우리를 중심으로 바꿔주시겠다고 말씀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며 신뢰하며 또한 이 시간도 물러난 곳에 있는 분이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면, 예수님이 함께하여 주시면 그 어려움이 은혜로 바꿔질 수 있음을 믿고, 또한 특별히 그렇게 소중한 이 성경을 우리의 삶의 기준을 삼고 또한 순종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안에도 이 성경을 기준으로 하여서 개혁이 일어나지 않, 일어나면 안 되지만 우리 안에 개혁할 것이 있다면 이 시간에 종교개혁주의를 통하여서 개혁하고 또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이 없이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갈릴리로 물러나게 하시고 또 예수님의 빛이 비춰져서 갈릴리 땅이 복음의 땅이 되었듯이 갈릴리와 같은 저희들에게도 주님 찾아오신다면 우리도 그렇게 변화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한 종교개혁 주간에 또한 이 루터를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됩니다. 주님께서 또한 물러나게 하셔서 성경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성경을 통해서 성경의 숨을 뜻을 알고 개혁을 일으켰듯이 우리도 이 성경을 귀중하게 여기며 우리 자신을 바라보고 개혁하는 우리 개신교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의 기준을 삼고 살아가기를 결단하는 주님의 백성들에게 은혜 위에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